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입니다. 자, 오늘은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의 우승 시 이 선수가 가입하게 되는 클럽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개인의 성공, 개인의 활약과 또 팀의 성공, 팀의 우승이 궤를 같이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올 시즌에 길저스 알렉산더는 일단 파이널에 진출을 했고 또 우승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우승을 달성한다면 길저스 알렉산더가 정말 어마어마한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는데 그런 기록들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우선은 득점왕을 받은 시즌에 우승한 선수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NBA 역사가 80년이 다 돼가는데 놀랍게도 단 4명에 불과합니다. 정말 적지 않나요? 자, 그래서 살펴보면 조 퍼크스는 BAA 시절이기 때문에 뺐고요. 가장 오래된 선수는 조지 마이칸입니다. 미니애폴리스 레이커스, 그러니까 LA 레이커스 이전에 원래는 이제 미니애폴리스 레이커스였는데 1948-49 시즌, 1949-50 시즌 때 나란히 득점왕 2연패, 또 팀도 back-to-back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1949년이 끼어 있잖아요. 1949년은 그렉 포포비치 감독이 태어난 해기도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된 시기죠. 하지만 이 조지 마이칸이 두 번의 연속 득점왕과 두 번의 우승을 달성했을 때, 아, 득점왕과 NBA 우승은 굉장히 가깝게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는데, 그 이후에 무려 20년 넘게 득점왕과 NBA 우승을 동시에 달성한 선수가 나오질 않았어요. 그런데 그 20년 만에 바로 카림 압둘 자바가 밀워키 벅스에서 우승을 달성합니다. 그리고 그 시즌 31.7득점으로 득점왕에 올랐고요. 밀워키 벅스가 우승을 했었던 2021년, 그리고 1970년 그 사이에 무려 50년 동안 우승이 없었던 밀워키였는데 2021년에도 야니스가 득점왕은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밀워키 벅스의 카림 압둘 자바가 조지 마이칸 이후로 처음으로 득점왕과 그리고 파이널 우승을 동시에 달성한 선수가 됐습니다. 자, 그로부터 또 한동안 없었습니다. 또 비슷하게 약 20년 동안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들 유추가 가능하시죠? 1990년 마이클 조던이 NBA 역사상 처음으로 득점왕과 그리고 NBA 우승을 달성한 그런 가드 자원이 됐습니다. 조지 마이칸과 압둘 자바는 전부 다 빅 맨이었잖아요. 그런데 마이클 조던은 가드로서 처음 이 관문을 넘어섰고, 놀랍게도 마이클 조던이 우승을 차지했던 6번 전부 다 득점왕이었습니다. 이 기록 깨질까요? 죽었다 깨어나도 못 깰 거라고 봅니다. 왜냐? 조지 마이칸 2번, 압둘 자바조차도 딱 한 번, 그리고 뒤에 소개할 선수도 딱 한 번이었어요. 마이클 조던은 <laughs> 6번. 그러니까 개인의 성공과 영달이 본인의 퍼포먼스로 끝나지 않고 팀의 성공으로 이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마이클 조던이 1997-98 시즌 때 은퇴했잖아요. 시카고 불스 유니폼을 입고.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밀레니엄 시대가 도래했을 때 1999-2000 시즌 때 샤킬 오닐이 득점왕과 또 레이커스의 우승을 이끕니다.
그러니까 뭐 1990년대에만 총 7번 있었던 셈이죠. 네, 그 전까지는 20년의 터울을 두고 득점왕과 그리고 우승을 차지한 선수가 나타나질 않았는데 마이클 조던 은퇴하고 곧바로 샤킬 오닐이 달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정말 정말 놀랍게도 2000년 이후에 25년 동안 득점왕과 우승을 동시에 차지한 선수가 나타나질 않고 있어요. 놀랍지 않나요? 네, 저는 이걸 찾다가 깜짝 놀랐거든요. 진짜 그랬나? 샤킬 오닐이 마지막이라고? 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바로 이번 시즌 득점왕을 차지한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샤킬 오닐 이후에 또 마이클 조던 이후에 처음으로 득점왕과 그리고 우승을 동시에 달성한 가드 자원의 이름을 올릴 수 있을지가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 그리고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또 가입할 수 있는 클럽이 있어요. 바로 정규 시즌 MVP와 파이널 우승을 같은 시즌에 달성한 선수 목록에 본인의 이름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소개한 선수는 다 4명이었잖아요. 이 목록은 많습니다. 정규 시즌 MVP 받고 파이널에서 우승한 선수. 정규 시즌 MVP를 받으려면 기본적으로는 팀 승률이잖아요. 예, 승률이 좋아야 됩니다. 5할 승률 이하에서 MVP 못 나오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팀 성적이 뒷받침됐기 때문에 더 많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우선은 윌리스 리드, 1970년 뉴욕 닉스를 우승으로 이끌면서 정규 시즌 MVP와 파이널 우승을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카림 압둘 자바, 1970-71 시즌 아까 밀워키였죠. 그리고 필라델피아에서 모제스 말론 83년에 우승했습니다. 매직 존슨 1986-87 시즌 MVP 받고 파이널 우승. 그리고 래리 버드는 두 번이나 있었어요. 83-84 그리고 85-86. 래리 버드가 우승 반지가 3개인데 그 3개 중에 두 번이 본인이 MVP 받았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하킴 올라주완 93-94 시즌 마이클 조던이 은퇴하고 하킴 올라주완이 2연패로 짱을 먹었죠. 그리고 나서 야, 이 양반은 또 4번이야 자기 혼자. 마이클 조던 91년, 92년, 96년, 98년 MVP 받았을 때 4번 우승했습니다. 최다로 남아있고요. 팀 던컨 2003년, 던컨이 20대 아주 팔팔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샤킬 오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득점왕을 차지했을 때 MVP도 받았어요. 2000년이었습니다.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 마이애미에서 2011-12 시즌, 12-13 시즌 back-to-back MVP 받았는데 그때 다 팀을 2연속 우승으로 이끌었죠. 그리고 가장 최근이 언제냐면 딱 10년 전이에요. 스테픈 커리입니다. 네, 스테픈 커리가 생애 처음으로 MVP를 받았던 그 해에 우승을 했죠. 그리고 10년 동안 없습니다. 예, 그래서 총 13명인데 뛰어난 개인 퍼포먼스와 또 팀의 성공을 동시에 이룬 드문 사례라고 볼 수가 있죠. 예, 80년 다 돼가는 NBA 역사에서 13명 나왔으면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길저스 알렉산더가 만약에 정규 시즌 MVP winner잖아요. 이번에 우승을 달성한다면 14번째 선수가 될 수 있고 10년 만에 이 목록에 이름을 올린 선수로 등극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더 희귀한 기록이 있어요. 여태껏 딱 3명밖에 없었습니다. 뭐냐? 바로 득점왕과 정규 시즌 MVP와 챔피언과 파이널 MVP, 요 네 가지를 동시에 수상한 선수들.
아우, 지겹다. 마이클 조던 4번입니다. 9091 시즌, 9192 시즌, 그 다음에 I'm back 하고 돌아온 그 다음 시즌이죠. 9596 시즌, 9798 시즌. 득점왕, MVP, 챔피언, 파이널 MVP. 그리고 1999-2000 시즌에 샤킬 오닐 마찬가지였고요. 1970-71 시즌 때 카림 압둘 자바. 즉 조던, 샤크, 카림밖에 없습니다. 이 기록이. 그런데 올 시즌에 길저스 알렉산더가 이 아성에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거죠. 자, 길저스 알렉산더 일단 득점왕 받았습니다. MVP 받았어요. 챔피언 및 파이널 MVP 지금 목전까지 왔죠. 예, 파이널에 진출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OKC의 뭐 선수 구성상 OKC가 우승한다면 95%의 확률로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받지 않겠어요? 예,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야, 이 목록이 이제 4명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예, 마이클 조던과 샤킬 오닐, 압둘 자바에 이어서 길저스 알렉산더가 이 대열에 들어설 수 있죠. 놀랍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길저스 알렉산더의 OKC가 또 도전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네, 뭐냐면 바로 역대 최연소 NBA 챔피언 2위 자리예요. 네, 1위는 1976-77 시즌 때 포틀랜드 24.1세였습니다. 이때는 이제 빌 월튼이라는 아주 훌륭한 UCLA 출신의 빅 맨이 있었죠. 그리고 이번 시즌에 OKC가 평균 24.4세입니다. 예, 포틀랜드 다음으로 어린 팀이 되는 거죠. 쫙 보면 옛날 팀들이 많아요. 1위부터 7위까지 살펴보면 전부 다 1950년대, 60년대, 70년대입니다. 그리고 비교적 최근은 2014-15 시즌 골든스테이트밖에 없어요. 26.39세, 요게 최연소 8위였거든요. 나머지 목록을 보시면 전부 다 50년대, 60년대, 70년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기록을 올 시즌에 OKC가 세운다면 진짜 거의 뭐 역대 최연소 뭐 2위긴 합니다만 정말 오랜만에 현대농구에 나타난 어린 팀들로 구성한 챔피언이 되는 거죠. 네, 이것도 새로운 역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살펴본 김에 역대 최고령 NBA 챔피언도 한번 봤어요. 놀랍게도 1997-98 시즌에 시카고였습니다. 97-98 시즌이면 마이클 조던의 불스 유니폼을 입은 마지막 해였죠. 그리고 마이클 조던이 63년생이었으니까 이때 나이가 35이었고요. 데니스 로드맨이 61년생이니까 37, 피펜이 65년생이니까 33이었습니다. 거기다가 뭐 론 하퍼, 토니 쿠코치, 엄청나게 노장들이 많았죠. 스티브 커도 피펜이랑 동갑이었으니까 웬만한 선수들이 다 30대 중후반이었어요. 그런데 우승을 했고요. 2010-11 시즌 댈러스, 이거 빼놓을 수 없죠. 네, 덕 노비츠키, 뭐 제이제이 바레아, 제이슨 키드, 제이슨 테리, 숀 메리언, 뭐 캐넌 버틀러, 타이슨 챈들러 이런 선수들이 있었는데 야, 이게 2위였습니다. 몰랐어요.
그리고 68-69 시즌 때 보스턴, 요때는 이제 빌 러셀이 선수 겸 감독이었어요. 빌수 겸 시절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요때 30.9세. 그리고 96-97 시즌, 95-96 시즌 자연이 있고요. 예, 멤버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2006-2007 시즌, 그러니까 클리블랜드, 르브론 제임스가 이끌던 클리블랜드를 꺾었던 그 해에 샌안토니오가 30.75세였습니다. 네, 그리고 98-99 시즌 때 샌안토니오도 30.09세. 그러니까 굉장히 특이한 점이 있죠. 최연소는 고대 농구가 많고 최고령 NBA 챔피언은 비교적 최근입니다. 1990년대, 2000년대, 2010년대 상당히 많죠. 그만큼 선수 생활이 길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어떻게 본다면 대조되고 대치되는 이런 기록 속에 만약에 OKC가 올 시즌 우승한다면 76-77 시즌 빌 월튼이 이끌던 그 포틀랜드 이후로 두 번째로 어린 최연소 챔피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저스 알렉산더나 혹은 OKC가 우승했을 때 여러 가지 기록들을 세울 수 있고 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뭐 이 컨텐츠는 제가 토요일에 올릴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동부 컨퍼런스의 파이널 상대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과연 썬더가 또 스가가 어떤 팀과 또 어떤 매치업과 맞닥뜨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우승을 한다면 이만큼의 새로운 기록이 수립된다는 거 여러분께서 또 지켜보시면서 하나의 관전 포인트로 삼으시면 어떨까 해서 제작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인디애나 페이서스 뉴욕 닉스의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 6차전을 중계하거든요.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